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홍준 박사님 병원 방문 후기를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약 한 2달 전에 전홍준 박사님 병원을 방문을 했었습니다. 그 방문을 하게 된 이유는 저희 들꽃효소마을 전반적인 자문을 해주고 계시고, 또 저는 늘 새로운 소식이 궁금할 때에 가끔씩 방문을 하기도 합니다. 이번에 갔을 때는 박사님께서 너무 많이 바쁘셔가지고 제 개인적으로 상담할 시간은 많이 없었고, 저보고 본인이 진료하는 것들을 뒤에서 직접 들으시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저보고 오랜 동안 제가 뒤에서 듣고 박사님이 계속 이제 진료를 하셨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다들 한 곳에 모이게 해가지고 병증은 여러 가지인데 같은 질문, 같은 진료를 해주고 계셨습니다. 이제 거기 오신 분들은 대부분이 병증이 다 이제 제각각입니다. 뭐 혈압, 당뇨, 파킨슨, 또 간질, 또 암 환자, 병증이 다양한데 한 곳에 모여가지고 한 진료, 한 가지 안내를 해드렸는데, 저 박사님이 이제 말씀하시는 것들은 모든 병의 근원은 혈액의 오염으로부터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긍정의 마음이 깨어지고 그 불안하고 두려움이 우리 마음을 엄습하고 또 혈액이 오염되고 스트레스 상황이 지속되면서 병증이 시작되는데, 일단 혈액을 맑게 하는 그 부분들을 말씀하셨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중증인 환자들이 많으니까 당신들이 이 병이 낫고 나면 어떤 일을 하고 싶느냐, 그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날 오신 분들은 다 같이 지난주에 왔을 때에 숙제를 내줬는데, 그날은 그 숙제를 발표하는 날이었습니다. 제각기 내가 이 병이 낫고 나면 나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겠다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다 각기 질병이 다르고 또 사는 곳이 다르고 또 남자와 여자니까 다른 목표들이 다 있었는데, 어떤 분들은 뭐 여행을 하고 싶다, 어떤 분들은 이 병이 낫고 나면 나는 시골에 가서 평생을 살고 싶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 계셨는데 한 40대 후반, 50대 초반 정도 되어 보이는 여성 선생님이었는데, 이분은 암 수술을 하시고 항암 방사선을 했는데 다시 재발한 분이었습니다. 그 당신은 이 암이 낫고 나면 어떤 일을 하고 싶냐 하니까, 자기 수원에 사는데 자기 동네에서 아주 유명한 정말 소문난 미장원을 운영하는 게 자기 목표라고 했습니다. 그래 그 목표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하고 싶냐니까 이미 자기 목표를 세우고 사람의 머리를 깎는 그 수업을 실습을 시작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좋다. 저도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니까 제 생각에는 뭐 이거 마치고 조그마한 아이들을 가리키는 학원 정도 뭐 운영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줄 알았는데 뜻밖의 그 동네에서 미장원을 하고 싶다니까 좀 이분이 어떤 마음일까 좀 궁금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 이제 그렇게 됐는데 박사님께서 참 좋은 생각이다. 그러면 그 목표를 세우고 그 일을 나는 암 환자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그 목표를 향해서 그냥 달려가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사람은 이제 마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신념이라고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긍정의 신념은 변질된 유전자를 고쳐서 병을 치료시킨다. 이제 이런 후성 유전학이 요즘은 대세입니다. 후성 유전학이 계속해서 밝혀지면서 우리 긍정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암 환자들을 크게 세 부류로 나눈다고 하지요. 첫 번째 그룹은 나는 암이 낫기 어렵다는, 정말 암이 다시 재발했고 또 3기, 4기 정도 되면 낙심하는 마음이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병원에서 말하는 암은 낫기 어렵다는 그런 의학적인 정보를 그대로 그 마음에 받아들이게 되면 그 사람은 사망할 때까지 육체적, 정신적인 아주 갈등도 심하고 고통이 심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그룹은 암이 낫기는 어렵지만 혹시 나는 나을지도 몰라, 혹시 나는 나을 수도 있어 하는 그 부정의 마음과 긍정의 마음이 약 절반 정도 있는 분들은 그분들도 육체적, 정신적 고통이 있지만 첫 번째 그룹보다는 좀 덜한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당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세 번째 그룹들은 암이 낫기 어렵다는, 나는 늦었다는 그 부정의 마음을 결단코 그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고 나는 암이 반드시 낫는다, 그뿐만 아니라 나는 암이 다 나았다고 하는 그 긍정의 신념을 가지고 그 삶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이런 사람들에게서 말기 암 환자들이 암이 낫는 많은 사례들이 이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긍정의 마음, 긍정의 신념을 갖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저희 들꽃 효소마을에서도 공황, 또 우울, 불면증으로 약 5년 동안 정말 약물 치료를 계속했고, 그럼에도 약물의 어떤 효과가 떨어지면 계속해서 그 공황과 우울과 불면증에 정말 수면제 없이는 잠을 잘 수가 없어서 정말 알코올 중독이 되다시피 알코올과 수면제를 섞어서 먹어야만 잠을 자는 그런 분이 이 단식과 생채식을 통해 가지고 약 한 달 만에 몸이 다 좋아지고 약을 다 끊어도 이제 병증이 나타나지 않아 가지고 가까운 이웃 나라에 여행도 갔다 오시고 5년 동안 일을 정말 할 수 없어 가지고 다 미뤄놨던 것들을 그 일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몸살이 나가지고 그 주사를 맞아가면서 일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 마음이 우울과 공황과 불면에 시달리다가 그 몸과 마음이 긍정의 신념으로 바뀌면서 이전의 삶을 다 청산하고 몇 년 동안 찾아볼 수 없던 그 긍정의 마음이 그 삶을 이끌어 가가지고 삶의 변화가 오는 것을 보면서 제 자신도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너무 고마웠습니다. 이 자연치유는 정말 재발이 없는 것이 아주 큰 특징인데 그분도 저처럼 공황이나 불안이나 우울이나 불면에서부터 재발 없이 평생을 정말 살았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지금 현재 공황이나 또 불안, 불면, 파킨슨, 치매, 또 모든 암 환자, 또 아토피, 또 고혈압이나 당뇨와 같은 그 어떤 질환을 가지신 분이라 할지라도 정말 이 단식과 생채식, 일본의 고다 미스오나 또 와타나베 쇼 의원, 니시 가츠조, 한국에는 전홍준 박사님이 안내하고 있는 이 단식과 생채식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장이 청소되고 간을 청소하고 여러분 몸에 흐르고 있는 피를 맑게 하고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온 몸을 오토바지 시켜 가지고 여러분 몸을 대청소한다면 그 어떤 질환도 좋아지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서 꼭 중요한 것은 그 긍정의 신념을 잊지 마시고 정말 부정의 신념을 벗어버리고 온살도리와 같은 그런 운동을 하시면서 긍정의 신념으로 여러분들 삶을 좀 지속해 본다면 여러분 깊은 그 어둠으로부터 벗어나서 기쁘고 감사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에 저는 전홍준 박사님 병원을 갔다 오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단식과 생채식, 또 긍정의 신념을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싶은 마음을 가졌습니다. 단식과 생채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좋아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